한국의 선원들 중에 마하시 선원이란 곳이 여러 곳 있던데 이름 자체가 생소했고 제가 이해하기에는 이곳은 사마타와 위빠사나 수행을 같이 강조하는 것보다는 주로 위빠사나 수행을 강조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보디야나 선원에서 가르치는 가르침과 다른 것인지 궁금합니다.
어, 마하시 선원하면 마하시 사야도라는 아주 유명한 그런 그 미얀마의 스님이 계십니다. 그게 입적하신 지는 오래됐는데 그 아마 천, 천팔백 년대 말 정도 나셔가지고 천구백 년대 한 중순 정도까지 아마 활동하셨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아주 미얀마에서 아주 유명하신 그런 수행승이기도 하고 학승이기도 하셨거든요 이게. 그래서 그 근대 저 미얀마의 큰 스님이시죠. 그래서 그분께서 또 이런 그런 수행하는 사원들을 만들어서 명상을 가르치셨거든요. 그 전통, 그런 전통을 유지하고 있는 데가 지금 마하시 센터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공부하신 분들이 국내에도 들어와서 마하시 선원을 열어서 이렇게 또 그 수행을 가르치시고 있거든요. 어, 그런, 그 마하시 선원 이런 데는 보면 조금 전통이 다릅니다. 저희하고. 그런 데는 순수 위빠사나라고 해서, 어, 우리가 수행을 하는데 선정은 필요가 없다. 약간 이런 쪽으로 가르칩니다. 이게. 그래서 이 우리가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 깊은 삼매는 필요 없고 순간순간의 찰나 삼매 정도만 있으면 된다 하는 관점에서, 어, 수행을, 어, 지도하는 뭐 그런 전통이고요. 저희 보디야나 선원하고는 조금 많이 다릅니다. 저희는 이제 이 선정과 이 지혜 이 두 가지가 서로 같이 가야 된다라는 이런 식으로 가르치고 있죠. 실제로 그 팔정도에서도 보면, 어, 팔정도가 어떻게 보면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수행의 스탠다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부처님께서 초전 법륜경 첫 번째 설하신 법문에서도, 어, 팔정도를 얘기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불교 수행이 무엇이냐 할 때 항상 기준은 팔정도가 돼야 됩니다. 역사적으로 어, 부처님께서 정한 기준이 그겁니다. 근데 팔정도 중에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정정이 있습니다.
정견정사 쭉 해서 마지막 여덟 번째가 정정이 나오는데, 정정이 뭐냐? 정정은 초선, 이선, 삼선, 사선, 사선정을 정정이라고 합니다. 그거는 경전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처님께서 얘기하신 수행의 기준이 되는 팔정도에서도 선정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정정이. 근데 만약에 이제 그게 필요 없다 이러면 그 부처님께서 얘기하신 팔정도의 기준에 사실 부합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뭐, 뭐 다양한 수행법들 또는 다양한 수행의 전통들을 뭐 여기저기 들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보면 온갖 얘기를 다 하는데 그 하나하나를 판단하기엔 참 힘듭니다. 뭐 많은 것도 경험이랄까 지식이 있어야지 그걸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파악하기에는 보통 사람도 힘들고 이제 하나의 기준을 가지고 파악하면 돼요. 팔 정도의 기준이 있잖아요. 팔 정도의 기준을 가지고 여기서 얘기하는 수행은 팔 정도에서 얘기하는 그 요소들을 다 갖고 있는가? 만약에 다 갖고 있다면 그게 제대로 된 것이고, 만약에 몇 가지가 빠져 있다면 그만큼 좀 뭐랄까 이제 부족한 수행이라고 벌써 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불교 수행에 대해서 얘기를 들을 때 팔 정도의 기준을 가지고 어, 판단을 하시면 그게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예.